I went to South Korea with Sonny.
Yeah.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Really, yeah.
We'd do an appearance. There was like me, Kevin Wimmer, Ben Davies and Sonny. But we were like the jokers for him.
Yeah.
And we'd have to send like a dummy vehicle, pretending that Sonny's gone.
Wow. Yeah.
All these cars, all these people start running, right?
Just so they could get rid of everyone. Yeah, yeah.
And then obviously they corner the vehicle, stop it, like see Sonny's not in the car, and we'd be away, you know.
Clear it out. Yeah.
But then they'd come back to the hotel that was staying just all night they'd stay out there. It was incredible.
Really?
I'd never seen anything like it. As I say, I've seen Rooney and, you know, Lampard, Beckham to a certain degree like that, but he was beyond them.
Yeah, Beckham, yeah.
지난 2월 아디다스는 독일 스포츠 신경과학 연구기업 뉴로일레븐과의 연구를 통해 세계적인 수준의 스포츠 선수들은 일반인과 동일한 수준의 심리적 압박감을 받더라도 이를 컨트롤하는 능력은 일반인 대비 약 40% 이상 뛰어나다는 연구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때 아디다스와 니클라스 하우슬러 박사가 연구한 세계적인 수준의 스포츠 선수들 중 축구 대표는 메시와 손흥민 그리고 주드 벨링엄이었습니다. 아디다스 본사가 지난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공인구 알릴라를 발표하며 채택한 메인 모델은 메시와 손흥민이었습니다. 아디다스가 보유한 슈퍼스타들은 많지만 메시와 손흥민은 오래도록 특별한 대우를 받아왔고 특히 손흥민과의 계약이 아디다스 본사와 직접 체결된 이후부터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주목할 점은 월드컵 이후 2년이 지났고 주드 벨링엄 또한 아디다스의 간판으로 함께 떠오른 부분입니다. 아디다스는 벨링엄의 시그니처 로고를 준비하고 있고 본사 차원에서 그를 다음 세대왕 레이스의 선두주자로 특별 대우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의 경우에는 지난해 한국의 반문화에 영감을 얻은 HMS 팩을 출시했고 손흥민이란 한글이 선명하게 새겨지기도 했습니다. 올 시즌 경기에서 대부분의 아디다스와 계약한 선수들이 같은 축구화를 신었지만 손흥민만 HMS 팩을 신고 출전한 모습을 여러분도 여러 번 목격하셨을 것입니다. 아디다스가 진행하는 주요 마케팅 이벤트에서 손흥민은 빠진 기억이 없고 언제나 메인이었으며 그의 계약 기간은 특히 눈에 띄는 포인트입니다. 올겨울 아디다스는 손흥민과 계약 연장을 체결했고 기간은 2028년까지입니다. 계약 장소는 무려 독일 헤르초게나우하르에 위치한 아디다스 본사였고 초청단은 비에른 굴덴 아디다스 최고 경영자였습니다. 전 세계의 아디다스가 관리하는 선수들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당연히 그들 모두가 아디다스 본사를 방문할 순 없고 계약 규모와 대우는 말 그대로 천차만별입니다. 하물며 U20의 경기에도 대부분의 선수들이 계약된 축구화를 신고 있는데 선수의 위상에 따른 차등 대우는 존재할 수밖에 없는 자본주의 세상입니다. 아디다스가 손흥민을 특별하게 대하는 이유 또한 당연하지만 그의 상업적 가치 때문입니다. 앞서 보신 워커의 인터뷰는 그가 어떤 선수인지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수치는 한국 한정이 아니라 세계적이고 지난 10월 발표한 유럽 전체 유니폼 판매 순위에서 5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대표이사까지 나서서 손흥민의 계약을 주도한 이유는 단순하지만 최근 세계적인 선수들의 스폰서 변경이 제법 이슈가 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호날두를 이은 나이키의 황태자였던 네이마르는 푸마와 계약을 맺었고, 해리 케인을 획득한 기업은 놀랍게도 스케쳐스였습니다. 과거 브라질 호나우두는 영원히 나이키, 베컴, 지단은 영원히 아디다스였던 시대가 변했고, 세계의 스포츠 공룡들은 S급 선수들을 데려오기 위한 혈투를 치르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아디다스는 무려 20년간 파트너십을 이어가게 되었고, 눈치채셨겠지만 2028년 계약이 의미하는 바는 혹시 그가 은퇴하더라도 계약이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아디다스 입장에서 손흥민의 나이를 고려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베컴, 지단과 지금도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Salut.
Salut, David. Let me see, please.
White Predators. Again.
<laughs> Gold, my friend.
Okay, let's see who else has owned a pair. Gold.
Oh, c'est parfait. La dernière paire, c'est pour lui.
Done.
<laughs> My friend.
Now we're going to watch something special.
아디다스는 특히 최근에 손흥민을 향해 더욱 강한 드라이브를 걸었었고, 선수의 선택은 다른 브랜드들을 제치고 이번에도 아디다스였습니다. 계약이 체결되자 업무를 끝낸 것이 아니라 올해 초 아디다스는 모든 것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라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I love it. Wow. Oh wow, it's getting me emotional, to be honest. This is where I started. Thank you very much. I appreciate that.
감성과 명예를 넘나드는 아디다스의 업무에서 결국 손흥민과 재계약을 따낸 가장 주요한 포인트는 계약 규모일 것입니다. 선수들의 연봉은 비교적 근사치를 추정하지만 브랜드와 스폰서십은 대부분 철저하게 숫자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선수들이 자국에서 내는 세금에 의해 금액이 추정되기도 하고, 네이마르, 메시, 케인 등 S급 선수들은 연봉보다 많은 규모의 지원을 브랜드에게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등장합니다. 일반인에게 선수들의 주급이 1억씩 달라지는 것은 1년 전체로 계산하면 엄청난 돈입니다. 하지만 상업적 가치가 뛰어난 축구 선수들에게 연봉이란 수익의 일부일 뿐입니다. 브랜드와의 계약뿐 아니라 기타 기업들과의 광고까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경우에는 더욱 계산이 복잡합니다. 바로 세금 때문입니다. 2023년 손흥민이 잉글랜드에서 벌어들인 수익은 약 177억으로 추정되고, 한국에서 광고로 벌어들인 수익은 약 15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아디다스의 후원금은 물론 빠진 수치입니다. 한국보다 해외에서 더 많은 돈을 벌었구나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영국에서 그는 약 45%의 세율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1년 중 180일 이상 해외 체류하는 비거주자로 분류되어 국내에서 체결한 광고비는 약 22%를 세율로 적용받고 있습니다. 즉 실수령액은 영국에서 약 88억, 한국에서 약 117억으로 오히려 연봉보다 많은 돈을 한국에서 벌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디다스 수익까지 더하면 말 그대로 움직이는 기업입니다. 돈과 관련해 손흥민에게 안타깝다라는 표현을 하는 언론의 기사가 얼마나 코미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돈으로 그가 안타깝다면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일반인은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최근 재계약에 따른 그의 주급이 엄청나게 언론에 등장하고 마치 손흥민 인생 최대의 이슈인 듯 보도되지만 현실은 20년 넘게 현역에서 뛴 그가 올린 수익과 은퇴 후에도 벌어들일 수익까지 합치면 주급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일부 선수들은 몸이 재산이고 은퇴 전까지 많이 벌어야 된다고 표현되지만 베컴, 지단 사례로 설명했듯 스폰서십은 은퇴 후에도 유지 가능합니다. 브랜드에게 중요한 것은 선수의 득점 숫자가 아니라 상품성이기 때문이고 그가 은퇴한다고 광고주들이 즉시 그를 외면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손흥민이 재계약을 미루고 있는 것이 주급 몇억 원의 차이 때문이라 여기고 레비와 마치 돈싸움을 하며 협상 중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현실성이 낮다 못해 손흥민을 모욕하는 발언입니다. 손흥민에게 돈이 최우선 가치였다면 득점왕을 차지하고 사우디로 이적했을 때 그는 지금 수익의 2배 이상은 벌 수 있었습니다. 그가 사우디로 가지 않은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그에겐 축구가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형이 한번 그때 얘기했잖아요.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저한테 돈은 중요하지 않다. 지금은 뭐 돈은 중요하지 않고 저한테는 축구, 또 축구의 자부심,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리그에서 뛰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프리미어리그가 너무 좋고 프리미어리그에서 해야 할 일이 아직도 분명히 많기 때문에 잘 돌아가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질문 감사합니다.
인간의 말은 신뢰할 수 없지만 인간의 행동은 곧 현실입니다. 돈이 그의 최우선 목표가 아니라는 것은 행동으로 증명되어 있습니다. 지금 손흥민에게 재계약이란 은퇴하는 팀을 결정지을지도 모르는 주요한 선택 지점입니다. 프로 선수들에게 은퇴 클럽의 색깔은 개인의 성향에 따라 달라집니다. 트로피를 들 수 있는 클럽, 행복하게 운동할 수 있는 클럽, 혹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클럽 등. 정답은 없고 오직 개인의 성향만이 중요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돈은 손흥민에게 최대 이슈는 아니고 그가 지난번처럼 빨리 재계약하고 언론의 소리를 잠재우지 않았다는 것은 다른 이유의 고심을 의미합니다. 소속 클럽의 선수 보강 명단을 보며 포텐셜을 지켜본다든지 은퇴 전에 그래도 한 번은 다른 클럽에서 뛰어보고 싶다든지 유추할 수 있는 후보는 다양합니다. 그중 레비가 원하는 주급을 부르지 않아 재계약하고 있지 않다는 발상은 가장 1차원적이고 전체적인 배경을 보면 더욱 현실성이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업으로 1년 10억을 벌고 있는 회사원은 월급의 규모를 가지고 회사와 다투지 않습니다. 어디서 일하고 싶은가의 쟁점이 돈이 아니라 환경으로 옮겨진 이후입니다.
손웅정 씨는 언론을 통해 손흥민의 은퇴 클럽에 대한 바람을 최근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늘 얘기하는 건데 이제 만약에 다른 팀에 뭐 이적을 하는 토트넘이 있든 이젠 은퇴까지는 저는 연봉이 하나도 없어도 네가 살아보고 싶은 도시, 네가 가서 공 차고 싶은 구단에 가서 행복하게 공 차는 모습을 보고 내가 은퇴하는 모습을 보는 게 난 아버지로서 내 정말 최대 바람이다. 그 얘기를 해.
아버지는 연봉이 0원이라도 상관없다고 말하고 아들은 돈보다 중요한 건 축구라며 사우디를 거절했는데 언론은 연일 그의 재계약에서 주급만을 강조하며 가련한 선수로 만드는 장면이 안타까운 이유는 왜 현대사회는 돈으로 모든 현상을 설명하려 들고 인간의 가치와 행복의 척도 또한 돈만으로 매기는지 아쉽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토트넘의 대우가 손흥민의 자존심이라며 이상한 기준 또한 제시하지만 정작 토트넘이 얼마를 말하고 있는지 알려져 있지도 않고 모든 것은 손흥민이 더 많은 주급을 원한다는 발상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만약 나중에 손흥민의 주급이 깎이더라도 그의 자존심이 깎이는 게 아닙니다. 돈이 자존심이라면 그는 이미 넘치도록 자존심을 쟁취한 이후이며 일부 회사원들에겐 연봉이 곧 자존심이란 주제를 그는 몇 단계는 뛰어넘은 자산가입니다. 돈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더 편리하게 위해 돈을 창조했지만 돈의 노예가 되는 순간 주객은 전도됩니다. 생활이 가능한 그 이상을 벌어들인 이후에 인간은 어떻게 하면 악착같이 한 푼이라도 더 벌까가 아니라 어떻게 행복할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언론의 표현과 본인의 목소리는 완전히 엇박자에 있고 자본주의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주제입니다. 아버지에게 최우선 순위는 트로피가 아니라 행복이었습니다. 축구선수로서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린 아들을 평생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강하게 채찍질했지만 결국 가족이 가장 원하는 것은 아들의 행복입니다. 선수와 팬의 관계가 가장 드라마틱할 때는 제법 가족적인 면모를 띠기도 합니다. 손흥민의 팬은 선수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재계약 이슈는 행복이란 종착지를 위한 그의 주요한 선택지입니다. 재계약 소식이 없다고 토트넘이 제대로 대우를 해주지 않았다며 노여워하시는 분들은 화를 푸셔도 괜찮습니다. 선수는 자기 인생에서 자기의 행복을 위해 싸우고 있고 그 대상이 돈은 아닙니다. 선수로서의 손흥민은 PL 최고 수준이지만 상업적인 가치로 손흥민은 다수의 브랜드들에게 세계 최고 대우를 이미 받고 있습니다. 쿠팡은 PL 중계권을 따내며 4,200억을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PL에서 뛰지 않았다면 스포티비와의 경쟁에서 그 정도의 금액이 발생하긴 쉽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돈을 벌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지금 수익의 몇 배는 뛰어넘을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 광고 수익 150억마저 비시즌 스케줄을 위해 조정된 수치입니다. 그는 자기가 뛰고 싶은 팀을 정할 수 있는 충분한 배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 팀이 결국은 토트넘이 될 수도 있고 더 큰 클럽이 될지도 모르고 혹은 예쁜 풍경을 가진 작은 팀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저 그의 선택을 기다리면 충분하고 포커스는 돈이 아니라 축구와 행복입니다. 그냥 지켜보기만 하면 되는 이유는 우리는 손흥민 본인이 아니고 누구도 남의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도 없고 책임도 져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노가다를 해서 가족을 부양했던 아버지가 부자가 되자 선택한 인생은 떵떵거리는 벼락 부자의 행세가 아니라 120억 축구센터 건립 이후에도 여전히 학부모들에게 90도 인사하며 아이들을 가르치는 똑같은 인생입니다. 가장 재미난 일을 찾은 사람들의 공통점이고 축구 바보들에게 최대 가치는 이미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냥 하고 싶은 축구를 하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